자, 부등식을 증명해 주세요. 여러분, 증명하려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뭐라고요? 뺄셈 하라. 이게 넘어가서 뺄셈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뺄셈 할게요. 그래 그냥 얘 없다라고 생각해서 빼기 하자. 그러면 아까 했던 건데 또 한번 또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a제곱 x의 제곱, 그 다음에 뒤에다가 해주면 a제곱 y의 제곱, b의 제곱 x의 제곱, b의 제곱 y의 제곱, 이런 것들 랩으로 만들어주면 너무 얼마나 좋을까, 가수들이. 자, 요거 해주면 a제곱 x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비와이 플러스 b의 제곱 y의 제곱 이렇게. <laughs> 자, 됐어. 자, 그리고 나니까 보이네. 니가 고 내가 고 나도 갈게 니도 가라. 어, 이제 남아있는 것들 보니까 a제곱 y의 제곱이었고 마이너스, 요 마이너스 얘를 가운데다가 살짝 넣어보자고. 왜냐면 완전 제곱식이 될 낌새가 보이네. 이에이엑스 비와이 플러스 b제곱 x의 제곱 이렇게 넣어봤어요. 그랬더니 요 가운데 게 딱 보니까 맞네. 아, 가운데 거 요거 배, 배열만 바꿔주면 ay 곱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bx 딱 맞네. 이에 마이너스 이에. 아, 완전 제곱식이다. 그래서 요 놈은 ay 마이너스 bx의 전체 제곱이니까 영보단, 완전 제곱식은 영보단 크거나 같잖아. 됐죠? 그러니까 다시 올라가서 고로 결론적으로 서로 빼기 하니까 얘가 영보단 크거나 같더라. 빼기에서 영보단 크거나 같으니까 앞쪽 것이 뒤쪽보단 크거나 같다. 이래 되는 거죠. 됐죠? 증명 끝. 고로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ax 플러스 by의 전체 제곱보단 크다. 실제 우리가 시험에서 사용할 때는 a값, b값이 일일 때를 많이 사용한다고 했어요. 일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값, 얘값 일이면 이엑스제곱 플러스 y제곱은 뭐보단 크거나 같다? a도 일이고 b도 일이 돼버리니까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보단 크거나 같다. 자, 요렇게 바뀐다는 것도 알아두세요. 실제는 끝. 자, 두 번째에 너무나 유명한 거네요. 완전 제곱식의 덩어리. 자, 얘도 역시 마찬가지 빼기 해야지. 빼기. 빼기 해주면 되겠네. 이렇게 가로에서 빼기. 그래서 어느 게 더 큰가 보니까 얘는 전부 이를 곱해줄게요. 여러분, 이를 곱해주면 이에이의 제곱 플러스 이비의 제곱 플러스 이씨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비씨 마이너스 이씨에이인데 이를 다 곱했으니까 당연히 이로 나누기 해줘야지. 요게 그 유명한 수학의 줬다 빼들기 작전. 어, 줬다 빼들어. 치사에 미치겠어. 자, 그러면 얘를 보니까 요 뒤에 마이너스 이에이비는 아, x제곱하고 b제곱만 있으면 완전 제곱식이 되네. 요거, 요, 요게.
그 다음에 얘도 b제곱하고 c제곱만 있으면 완전 제곱식이 되네. 그 다음에 얘도 c제곱하고 a제곱만 있으면 완전 제곱식이네. 어, 결론적으로 보니까 a제곱 몇 개 필요한가 보니까 두 개, b제곱도 두 개, c제곱도 두 개. 어, 그런데 앞에 다 있네. a제곱 두 개, b제곱 두 개, c제곱 두 개 있네요. 완전 제곱식의 덩어리다. 이분의 이 a 마이너스 b의 완전 제곱식, b 마이너스 c의 완전 제곱식, c 마이너스 a의 완전 제곱식이다. 완전 제곱식은 전부 영보단 크, 얘도 영보단 크거나 같고, 얘도 영보단 크거나 같고, 얘도 영보단 크거나 같으니까 고로 얘네들은 영보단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됐죠? 등호가 되려면 전부 뭐 영이어야 되지. 단 등호일 때는 등호가 되려면 뭐다? A와 B와 C가 전부 같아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 각각이 다 영이어야 되니까 그렇게 등호 조건도 써주면 좋습니다. 끝. 자, 끝난 게 아니라 <laughs> 지금 증명이죠. 증명. 그래서 결론적으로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뭐보단 크거나 같다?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보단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마지막 결론을 안 내리고 끝나서 다시 돌아왔습니다.